친절하고 친근한 허쌤?
이웃집쌤 윤쌤입니다.
재질이.
우리 그거부터 얘기해볼까요?
제가 누가 할까요?
방산시장을 갔어요. 그쵸?
예.
방산시장을 가서 우리, 예, 그 다음부터 우리 윤쌤께서
어.
예, 저희 방산시장은 어떤 곳이냐면요.
<laughs> 얘기를 해보시면 됩니다.
다양한 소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ABS니 네오프렌이, 예, 맞아요.
천.
천도 들어가요.
어.
그래서
네.
네네네.
이런 친구들이 대충 어떤 소재들이 어떤 특징이 있고, 그리고 대충 어떤 느낌이고, 이런 걸 우리가 실제로 만져보고 해야지 또 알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소재들의 백화점 같은 곳이에요. 우리가 백화점 가면 매장 여러 개 있고 그 매장 안에서 사이즈별로 다양한 물건이 있듯이 방산시장은 그런 소재들의 소가게들이 여러 개 있는 곳이에요.
어.
그래서 저희가 그곳에 가가지고 찾아야 될 소재들이 여러 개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바깥에는 튼튼하면서도 탄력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초등학교 교실은 진짜 정글 다음으로 험난한 곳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좀
<laughs>
경험하셨죠?
튼튼하면서도 그냥 단단하기만 하면은 또 다치죠.
그렇죠.
그러니까 탄성이 있어야 돼요.
맞아요.
아이들을 위해서. 네.
그렇습니다. 예.
어.
그런 소재를 찾으려고 이 외부는 ABS를 썼고요.
아.
ABS. 일단 얘는 이제 중간에 제가 이어가 나갈 거예요.
예.
여기 중간에는 이게 여기도 탄성이 있어야 되지만 요것도 받쳐주는 탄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EVA로 막을 수도 있었어요. 그쵸?
딱딱하게.
그런데 딱딱하게 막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뭔가 탄력이 있는 얘가 이제 EVA.
음.
예.
그죠?
EVA.
EVA.
어.
그리고 그거에다가 가장 신경 쓴 게 우리가 친환경.
네, 네, 네.
아이들한테 인체에 무해한 그런 걸 찾기 위해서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음.
요것도 그걸 찾느라고 저희가 직접 그 추운 겨울에
예. 그때
와.
<laughs> 저는 카메라 들고 우리 윤쌤을 따라다니고 <laughs>
추웠어요. 예.
어.
직접 이렇게 그런 추억이 또 있습니다.
이야.
네.
그래서 저희 이쪽은 무엇보다 사실 악기가 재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치면 바로 소리가 나와야 재미가 있죠. 그리고 또 때리는 그 자체도 재미가 있어야 돼요. 찰져야 되겠죠.
타격감.
예, 그래서 이 타격감을 위해서 저희가 선택한 소재는 그 마우스패드로 많이 쓰이는 건데 네오프렌이라는 소재예요.
그쵸? 네. 네오프렌.
샤크스킨이라고도 표현하죠.
샤크스킨.
예, 방수복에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희가 하나도 몰랐는데 그때 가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어. 그러네요.
그리고 요거 마우스 패드에도 활용하는 그런 거죠.
예. 예, 맞아요. 마우스패드 소재가 맞습니다.
어휴, 세상에.
마우스 패드, 예, 마우스 패드에도 저희가 직접 마우스 패드도 오려봤잖아요.
예.
아니, 악기를 어.
<laughs> 마우스 패드 하나 몇 개를 <laughs> 해가지고 한번 그것도 저희가 실험해보고
네.
네.
야, 악기를 만드는데 방산시장 가고 뭐 사서 썰고 자르고.
그랬었어요. 예. 그쵸. 네, 맞아요.
와.
그래서 저는 그 무엇도 나오는데 쉽게 나오는 것은 하나가 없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네.
맞아요.
느꼈어요.
저희가 이제 그때 봄 5월 달이었나 되게 더운데 이거 다 이제 오리고선 막 오리고 이거 붙이고 <laughs> 이것도 저희가 이제
네.
얘는 직접 오리고 붙인 버전인 거죠?
그쵸. 오리고 붙인 수동 버전입니다. 완전히. 예, 수제 버전이고요.
수제 버전. 네.
이것도 그냥 그 왜 플라스틱 그 약간 그 펜처럼 된 거 대구선 이제 칼로
네.
예, 맞아요.
일일이 다 오렸죠, 그때.
아, 요거 되게 재밌었어요.
예. 예, 예.
수업을 처음 들어갈 때 아이들한테 이걸 바로 안 보여주고 무슨 모양이냐.
예. 예, 예. 아하.
예, 아이들 중에 제일 많이 나왔던 대답이 뭔지 혹시 아시나요?
네.
팬더 아니군요.
아니에요.
뭐예요?
저도 평범한 대답을 생각했지만 역시 아이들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
뭐예요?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요 딱 그림만 보고 콧구멍이라고.
<laughs> 콧구멍.
콧구멍.
아, 아이들 똥 얘기도 많이 하네. <laughs>
저는 그
<laughs>
콧구멍.
전자레인지 그거 생각했어요.
다행입니다.
왜 바닥 뜨거워지는 전자레인지가 뭐였죠, 이름이?
아.
또 이럴 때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예, 그럼 그럴 때 빨리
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넘어가야 돼요.
<laughs> 맞아요.
예, 그럴 때 빨리 넘어가야 돼요.
<laughs>
전자레인지. 아, 전기레인지.
예.
<laughs>
예.
예.
네.
전기 스토브.
아, 그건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렇죠.
정답 없어요, 지금
넘어가요?
<laughs>
여기에.
<laughs> 이거를 편집하는 걸로.
정답 없어요.
네.
예.
네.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게 아이들이에게도 안전하고 아이들이 보기에도 재미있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오리지널 버전이기 때문에
아. <clears throat>
예.
다소 이제 모양새가 투박하기는 하겠지만 이 기능과 이 재질이 완성되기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노력이 있었다.
네, 맞아요.
예.
또 하나 얘기를 하자면 저요 디자인.
예.
디자인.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는 투박하지만 아직은 <laughs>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이제 대중의 입장에서는, 예.
근데 저희 이제 어떤 이 사물악기의 전통성도 좀 강조하고 싶고 이 이름에 걸맞는 요거 윤영재 유리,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자르고
윤쌤.
예.
윤쌤께서 이렇게 디자인을 또 하셨어요.
네네.
그리고 요게 작은 거 깨알같이 안 보이겠지만
요거는 다 나중에 사진으로.
예.
네.
네, 요런 것도 새벽에 제가 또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다 그려가지고 일일이 이 아이콘이, 그렇죠, 아이콘이죠.
야, 이것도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세상에.
조금 이제 더 다듬어서 제가 또 그리고 우리 윤쌤께서 또 심플하게 또 이렇게, 예, 구조화 하셨어요.
네. 네. 야, 요거는 따로 우리 하늘두드림 구조 설명하는 우리 영상을 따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렇죠. 네,
차근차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많은 정성과 노력이 들어갔다라는 것에 제가 되게 감동을 해서 제가 1호 팬이 된 거죠.
네. 네.
시키지도 않았는데.
개발진 느낌이에요.
네, <laughs> 거의 그쵸.
<laughs>
예.
함께해요. <laughs> 네.
작년에 사실 저에게 이제 그 혁신학교 수업이 들어왔을 때 제가 정말 본능적으로 고민과 망설임 없이, 아, 그럼 나는 이 하늘두드림이라는 것으로 수업을 들어가겠다라고 그 학교에 제안을 했던 것도 이 이유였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분들이 얼마나 이 시간 동안에 이것을 위한 고민과 정성이 녹아있는지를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좋아요.
네.
네, 아이고 좋습니다.
잠깐만요. 선생님 혹시 이거 돌아가고 있나요? 아, 네, 됐습니다. <laughs> 혹시나 이제 우리 말만 하고 있을까 봐.
자, 영상 한번 끊을게요.
<laughs> 네.
30분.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이웃집쌤을 응원해주세요.